조직폭력배 출신 사업가에게서 자동차와 기사 비용을 지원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민주당 은수미 성남시장 후보가 이 기사를 쓴 언론사에 대해서 법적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기자들의 질문에는 대통령 지지율이 80%에 육박하는 시기라는 말로 답을 대신했습니다. 보도에 정운섭 기자입니다.
6만 12.
민주당 은수미 성남시장 후보는 검은 돈은 한 푼도 받지 않았다며 운전기사 스폰서 의혹을 보도한 언론사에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죄송하지만 기자 여러분들 얼마나 어려우신지 알지만 그 역시도 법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정작 의혹을 폭로한 전직 운전기사를 고소하겠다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질문 공세가 이어지자 느닷없이 대통령 지지율을 언급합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80%에 육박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즐겁고 축제 같은 선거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혹 검증 보도를 클릭수 늘리기로 깎아내리기도 합니다.
클릭수도 중요하고 그리고 하여튼 그런 것도 중요하다는 것도 알지만.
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은 지지율에 취한 민주당의 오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대통령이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오로지 나만을 위해서 나를 위한 축제를 벌이라 하는 것은 그야말로 이 정부가 보이고 있는 오만방자한 모습을 그대로 보이는 것입니다.
은 후보는 오늘 오후 선거사무소를 열고 본격적인 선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TV조선 정우섭입니다.